이거 URL은?
URL?
네. 이렇게?
아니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보느라고.
학구 줬어, 학구. 망했어. 안 치는데?
기다려봐.
안, 어?
기다려봐.
어, 씨. 자, 15분 남았어.
아, 무지하게 쓰고 길게 길게 쳐가지고 쫑났어.
없어, 없어.
야, 지금 15분 남았어. 분발해 다들.
아직까지 1등. 아직까지 1등.
현재 에소 1등. 에소 1등.
순서가 그대로야.
아, 처음 났던 스코어 그대로네.
점수 편할 거지. 아니지, 난 25점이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순서 그냥.
아, 순서.
나이스.
오, 놓쳤어.
오!
왜 이래, 얘.
한 점 치면 꼴등 탈출이다. 하나만 치면. 어?
야, 힘 있으면 맞는데.
아, 이거 그린 스피드가 느려서 안 굴러?
나 점수, 아, 됐구나.
다 돼 있어. 이거 2.8이었으면 가는 건데, 2.8이었으면 가는 건데 2.4밖에 안 돼.
어, 야, 다 갔는데? 아, 씨. <laughs> 약간 흔들린 거 같지 않아요?
그린 스피드 느려.
아니야. 공만 펴다 주는구나. 1점.
어디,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그래.
막상 막하야, 지금. 한 점 승부.
어우, 씨. 그러네.
한 점 승부다, 한 점 승부. 한 큐 놓치면 꼴등. 하나 치면 1등.
두 번 치면은 이기는 거야. <laughs> 어, 없다, 없다.
안정권이지. 쫑이 날 때마다 공 하나씩 주더라고, 보니까. 쫑이 안 나는 공을 안 줘.
아, 1점 치면 많이 치는 거야.
흰 공 비껴치기 회전력으로.
누가 지금 어드바이스 해주는 거야?
최단부.
아,
이거 비껴치기
맨날 해?
다음, 다음.
아.
내 거, 내 거. 응, 그래.
이거 스피드 여기 3 가라네. 3포인트. 3포인트 무조건 찍으면 돼. 3 가라.
어디 있어?
최단부가 한숨 쉬었어요. 아.
이게 남부 다이하고 저 최단부. 여기 남부 다이하고 북부 다이가 좀 달라.
오, 이걸 저렇게 치네? 어우, 확 올라가는데? <laughs> 하나 치니까? 부동 AD.
두 개 치면 안정권이야.
두 개 치면은 이기는 거지.
당구가 어려운 게 아니거든. 그냥 부드럽게 딱 채 잡고 이렇게.
황호 씨.
공 나간다.
황호 씨.
아, 형! 그래.
오!
아, 하나 맞췄네.
응. 아무거나 누르면 돼.
어떻게 쳐야 돼?
12분 남았어.
12분이면
12분.
한 3번, 4번.
네 번 돌아? 네 번에서 하나만 치면은 꼴등.
근데 우리가 다 못 치니까 좀 더 열심히.
야, 이걸 100m 해야지.
시간을 끌면 되지. 천천히 쳐, 천천히.
형이
이렇게 많이 가.
스코어? 스코어 내가 불러줄게.
응.
사진 찍어줘. 사진 이거 보고 있으면. 아, 태림 치는 거 보고.
어. 해줬어.
없다. 야. 그러면 하나 치면, 오, 역전인데 이러면? 하나 1점. 1점. 어우씨, 역전. 나 풀치.
하나만 치면 돼. 하나만 치자. 하나만 치자. 하나만 쳐.
오? 오? 오, 이러면 멀어져 가는데?
공동 1등.
34점이 대포형이에요?
<laughs> 어.
대포형하고
일단 난 안전빵이야.
완전
내가 하나 치고 아톰 하나 치면 안전빵이 아닐 수도 있어.
뭐 나는 가만히 있어요.
기다려봐.
오, 이러면 완전 안전빵인데?
어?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묻었어.
묻었어?
응, 묻었어.
1점. 오, 이거 완전 안전빵인데?
아, 내가 안경만 가져와서 다 끝난 건데 내가 보니까는. 아, 이 정도 실력은 내가 안경만 가지고 끝이다.
얘가 지면 결승을 못해야. <laughs> 아무도 못 가지.
형 투터치가 의심되는데? 아, 잘 쳤어.
아, 일용이 역시 다시
이거 봐, 아니, 세 개나 치고 이렇게 주고 공 매너 봐.
이거 너무 심하잖아. 이게 몇 번째야.
아니, 공 매너 봐. 아, 양아치, 양아치.
완전 똥매너. 똥매너, 똥매너. 와, 이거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돼, 내가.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돼.
형 뒤로 가, 앞으로 가야 돼.
기다려, 이거야.
아, 슬슬 슬슬.
그래서. 어휴, 영진이 형은 멀어져 갔네? 위험한데?
까비.
라이브 끌게요. 아무도 안 봐.